바다에 돌을 던지면 큰 돌이든 작은 돌이든 똑같이 가라앉습니다. 바다에 돌을 던지면 큰 돌만 가라앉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모래알도, 모래알도 바다에 잠겨요. 내 죄가 모래보다 작다 하여도 우리 주님 앞에는 모두 다 죄인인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거예요. 큰 죄인, 작은 죄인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저 죄인이에요. 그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가 중요합니다. 성경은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우리에게 얘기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그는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더불어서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다. 오래전 가수 윤종신 씨가 부른 환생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환생이라는 노래 참 사연이 많아요. 제목이 환생이라서 한때 씨비에스 방송국에서 이 노래가 금지곡이었습니다. 종교색이 너무 짙다고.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면 그 가사는 몹시 기독교적이에요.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실제로 그 가사를 쓸 때 찬송가에서 영감을 받아 썼대요. 그렇다고 윤종신 씨가 예수님을 믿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교회를 안 다니는 것 같은데 이왕이면 우리 교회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목은 불교이고 가사는 찬송가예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내 모든 게 다 달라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 가사 그대라는 것에 주님을 바꿔내면 그대로 노래가 됩니다. 주님 만난 후 난 새 사람이 됐어요. 우리 어머니가 제일 놀라요. 그 다음 후렴, 오 놀라워라 주님 향한 내 마음, 오 새로워라 처음 보는 내 모습. 매일 이렇다면 모진 이 세상도 참 살아갈 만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가사를 보면 저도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이 느낌이었거든요. 모든 게 새롭고 모든 게 아름답고 모든 것이 좋았어요. 주님을 만나고 났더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더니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대로예요. 변한 것은 나 자신이죠. 나만 변한 거예요. 어떻게 이런 새로운 삶이 우리에게 시작됩니까? 어떻게 이런 새로운 삶이 우리 삶에 시작되고 일어납니까? 그 시작은 회개, 회개입니다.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만이 새로운 삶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회개를 통해서만 변화된 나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제목이 회개, 회개입니다.
오늘 요나가 니느웨 성으로 들어가 말씀을 전했어요. 참 흥미로운 것은 삼 절에서 니느웨가 사흘 동안 길을 걸어야 할 만큼 큰 성이다 라고 했는데 바로 이어지는 사 절에서는 요나가 하루 동안 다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사 절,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여러분, 요나가 분명 하나님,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겠노라고 결단을 했어요. 실제로 그 말씀에 순종했죠. 니느웨까지 들어갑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사흘 동안 걸어야 할 그 성에서 하루만 도는 거예요. 무엇 때문입니까? 먼저는 요나의 마음에 다시금 분노의 찌꺼기, 상처의 찌꺼기가 올라오는 겁니다. 지난주 이 시간 말씀드렸죠. 요나에게는 니느웨를 향한 분노가 있었다. 니느웨를 향한 상처가 있었다. 그 상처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이제는 다시 살게 된 두 번째 삶이지 않습니까? 이제 괜찮을 줄 알았던 거예요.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이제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었어요. 그래서 니느웨 성에 들어갑니다. 근데 문제가 생겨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니느웨, 니느웨 때문에 항상 공포가 있고 또 기근을 맞이해요. 엄청나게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오히려 그 니느웨 사람들은 너무 잘 사는 거야. 너무 풍요로운 거예요. 이 모습을 보니까 내 안에 이미 사라진 줄 알았던, 용서된 줄 알았던 니느웨를 향한 마음이 다시금 올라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있지요. 상처받은 나는 너무 힘든데 상처 준 사람은 너무 잘 살아. 상처받은 나는 매일매일이 너무 힘든데 상처 준 사람은 그것을 까맣게 잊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모습을 모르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나도 용서하려고 그 사람 찾아가서 봤더니 나보다 더 잘 사는 것 같아. 나보다 더 행복한 것 같아. 그러면 내 마음속에서 있었던 그 상처가 다시 올라오는 겁니다. 다시금 분노가 올라옵니다. 여전히 용서하지 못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마음에 분노가 남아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마음을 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그러한 마음, 상처, 잔재, 찌꺼기, 그리고 그것을 바라볼 때 일어나는 또 다른 분노, 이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일곱 번 용서하지 말고 일곱 번에 일흔 번이라도, 일곱 번에 일흔 번이라도 완전히 용서하라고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용서 어렵죠. 용서하는 거 쉽지 않죠. 그러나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용서하지, 용서하지 않는 것보다, 아, 용서하는 것보다 용서하지 않는 삶이 더 괴롭다고. 용서해버리는 것과 용서하지 않는 삶이 누가 더 아프나? 용서하지 못하는 게 더 아픈 거예요. 용서치 못하면 쥐약은 내가 먹고 남이 죽기를 기다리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말이 있어요. 그만큼 용서하지 못함이 남과 상관없이 나를 죽이고 나를 아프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그 모든 상처와 그 아픔과 분노까지도 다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걸 믿는 사람이에요. 내 안에 분노가 올라올 때마다, 내 안에 상처의 찌꺼기가 올라올 때마다 예수님께서 이미 해결하셨지. 예수님께서 이 모든 고통, 나보다 더 아픈 게 고통을 담당하셨지 고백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내 것이 아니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 아픔이 내 것이 아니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오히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복 있는 자로 나를 바꾸어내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실제로 우리의 아픔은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온유함, 은혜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게 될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요나가 하루만 성을 돌았다, 이 말은 요나의 회개가 온전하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했어요. 죽게 되었으니까. 여러분, 죽음 앞에서 온전한 회개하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요나도 그 죽음 앞에서 스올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회개를 합니다. 그 회개의 증거가 순종이잖아요. 니느웨 성, 정말 가기 싫은 성을 순종하여 갔어요. 거기까지가 회개의 증거예요. 그런데 하루 지나니까 원래 상태로 돌아옵니다. 요나의 회개가 하루짜리, 요나의 결단이 하루짜리 결단이었던 거예요. 아, 요나 왜 이러나? 요나 왜 이렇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손가락질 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럴 처지가 아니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은혜를 받고 결단하지만 우리의 결단도 때로는 하루밖에 못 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고 눈물로 기도하죠. 그러나 그 회개의 삶 여러분 얼마나 오래 갑니까? 한 달 갑니까? 일 년 갑니까? 아니잖아요. 왜 모른 척 가만히 있어요? 그 하루를 버텨내는 게 기적이에요. 너무도 감사한 것은 우리가 하루짜리 회개를 하고 하루짜리 결단을 하고 하루짜리 하나님 앞에 순종을 하는데 하나님은 이것도 받아주시는 거예요.
너무도 감사한 것은 우리가 하루 지나고 넘어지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다시 예배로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와서 또 회개하고 또 결단하고, 주일날 와서 또 회개하고 또 결단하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끝없는 사랑으로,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결단하라고, 하루 결단이라도 오늘 하자고, 하루의 회개라도 오늘 하자고, 그리고 내일 다시 하면 되니까, 내일 모레 또 다시 하면 되니까 계속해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도 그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오늘 성경에도 드러나요. 오늘 요나가 니느웨를 향해서 외칩니다. 사십 일 지나면, 사십 일 지나면 니느웨는 무너진다. 사실 니느웨가 당장에 망해도 니느웨는 할 말이 없어요. 언급했듯이 니느웨는 너무 악한 민족이었습니다. 잔인한 민족이었어요. 그 니느웨를 하나님이 오늘 멸망시킨다 해도 이상한 일이 전혀 아닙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마땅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니느웨를 향하여서 사십 일의 시간을 줍니다. 이 사십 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온유하심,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하나님의 인내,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의 긍휼의 시간인 것입니다. 하루는, 하루는 어린 아들이 엄마에게 심한 말을 해요. 이 모습을 보고 아빠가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아들 일로 와봐. 엄마한테 그렇게 말하면 돼, 안 돼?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아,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든 거예요. 엄마한테 얼른 잘못했다고 해. 그러면 이 아들이 안 해요. 고집이 얼마나 센지 여러분 집에 다 있잖아요. 고개 푹 숙이고 아무 말도 안 해요. 잘못했다고 절대 안 합니다. 너 그러면 맴매할 거야. 그래도 말이 안 통해요. 그래서 마지못해 매를 들어요. 너 셋 셀 동안 엄마한테 잘못했다고 안 하면 진짜 때릴 거야. 하나, 둘, 왜 안 해? 둘의 반. 빨리 해. 둘의 반의 반. 반의 반. 계속 반이 나와요. 셋이 안 돼요. 왜 셋이 안 됩니까? 부모의 마음은 아이를 때리기 위함이 아니에요. 부모의 마음은 아이를 때리는 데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인생으로 하여금 근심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 안에는 평안이 있고 그 마음 안에는 내일과 내일에 대한 희망이 있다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까? 즉 니느웨를 향한 사십 일은 재앙을 내리겠다는 결론이 아니라 내일을 향한 평안의 약속, 내일을 향한 희망의 약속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하루짜리 회개라도 다시 기회를 주시고 하루짜리 결단이라도 다시 일어나게 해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으니 그 하루의 결단을 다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루의 회개라도 다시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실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니느웨의 반응이겠죠. 니느웨가 그 이야기를 듣고 회개합니다. 우리는 이 결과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 니느웨 회개했겠지, 회개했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이 사건은 매우 특별한 사건이에요. 여러분, 노아의 홍수를 기억하시죠? 세상에 죄가 가득합니다. 이제 세상이 곧 멸망하게 됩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그 말을 안 믿어요. 그리고 너무 잘 산다는 거예요. 홍수가 무슨 말이냐? 멸망이 무슨 말이냐? 그저 쾌락에 빠져 삽니다. 방주가 산 꼭대기에 지어지잖아요. 이 방주는 물이 차서 방주가 올라가고 떠 있기 위함도 있지만 백성들로 하여금 저게 무엇일까? 저게 도대체 무엇일까? 궁금증을 일으키기 위한 도구도 됩니다. 날마다 방주가 지어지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심판, 홍수를 믿을 만도 한데 그 백성들은 안 믿는 거예요. 심지어 온 세상의 짐승들이 방주로 다 향하지 않습니까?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장관입니까? 그 모든 동물들이 다 방주로 들어가는데 그것을 보고도 사람들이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반응이에요. 따지고 보면 그 노아의 시대와 니느웨가 비슷합니다. 똑같습니다. 니느웨는 당시 최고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어요. 최고의 부를 가졌던 민족입니다. 그런 나라가 어떻게 무너집니까? 그런 나라를 누가 감히 넘보기나 하겠습니까? 일반적으로 요나가 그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 다 무시하죠. 오히려 조금 극성인 사람은 돌을 던져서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면서 요나를 쫓아보낼 거예요. 그러나 니느웨는 그 하루짜리 선포를 듣고 회개하는 겁니다. 오 절 말씀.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여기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굵은 베옷을 입는다는 것은 매우 슬퍼하다, 매우 고통스러워하다, 그런 의미예요.
이렇듯 니느웨는 자신의 죄를 놓고 매우 고통스러워한 겁니다. 자신의 죄를 놓고 매우 슬퍼하며 통곡하는 것입니다. 높은 자든지 낮은 자든지 상관없이, 그리고 말씀을 보았듯이 짐승이든 상관없이 왕이든 상관없이 모든 백성들과 모든 짐승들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이 회개가 그저 겉모습으로 드려진 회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 절의 시작 다시 보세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했다 그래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었답니다. 여긴 조금 놀래줘봐요. 하나님을 믿었대요. 이건 놀라운 일이에요. 하루짜리 메시지, 그것도 너희 멸망한다 라는 메시지를 듣고 니느웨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음과 동시에 즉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믿고 통곡하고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러한 역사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 니느웨는 하루 동안 선포된 말씀을 듣고 믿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는 수많은 선지자들이 말씀을 전해도 믿지 않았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니느웨는 요나가 지나가는 말로 외친 그 말씀 듣고 믿고 회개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슴을 치며 옷을 찢으며 선지자들이 선포하는 그 말씀에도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니느웨는 높은 자든지 낮은 자든지 심지어 왕이든지 짐승이든지 모든 생명이 하나님께 엎드려서 재 위에서 참회함으로 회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도 회개하지 않고 백성들도 회개하지 않고 심지어 하나님을 섬긴다는 제사장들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회개하였으나 그 마음으로는 회개하지 않았고 겉으로는 예배하였으나 그 마음으로는 믿음이 사라졌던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니느웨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니느웨가 회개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십 절 말씀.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한지라. 여러분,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을 보았답니다. 그들이 돌이켰습니다. 그들의 행하, 그들이 회개한 것뿐만 아니라 악에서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완전한 회개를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켰다는 거예요.
말로만 회개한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회개하고 실제로 악을 끊어내고 내 속에서 하나님 앞에 있는 죄악들을 끊어내고 떠나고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켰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니느웨에게 그러했듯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니느웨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듯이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 너희도 돌아오라. 너희도 회개하고 구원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오면 주님이 우리를 향한 뜻을 바꾸어 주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서면 하나님께서 내리라고 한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회개하고 돌아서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셨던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거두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회개를 어려워합니다. 왜 회개가 어렵나 봤더니 죄에 대한 잘못된 해석 때문이에요. 죄를 윤리적으로만 해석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적어도 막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거나 사기를 치거나 그러지는 않잖아요. 내 눈 똑바로 봐봐요. 그러지는 않잖아요. 이 죄를 윤리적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내가 예전에 회개하고 지난날 회개한 것으로 끝나버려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죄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상태가 죄라고 얘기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고 있다면 죄인의 모습으로 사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내 마음대로 산다고 한다면 똑같이 죄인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머릿속으로 간음을 생각만 하여도 죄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관점으로 보았을 때 우리 모두는 날마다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것을 경험하셨습니까? 맞아요? 하루 종일 했어요? 여러분, 오늘 기도 얼마나 했어요? 밥 먹을 때는 기도하셨고 그거 빼고 하나님과 얼마나 함께 하셨습니까? 반대로 물어볼까요? 하나님 없이 사는 시간 오늘 꽤 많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생각 없이 산 시간 오늘 꽤 많지 않았습니까? 설교를 준비하는 저도 이 질문에서 자유할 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이 묵상을 하고 또 하나님과 씨름하지만 자꾸 하나님을 놓치고 또 놓치고 또 놓쳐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의롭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깨끗게 하셨습니다. 다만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의 모든 죄를 더욱 깨끗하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짓는 죄악들, 우리가 생각으로 지은 죄악들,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한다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내 죄가 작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아요. 언젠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바다에 돌을 던지면 큰 돌이든 작은 돌이든 똑같이 가라앉습니다. 바다에 돌을 던지면 큰 돌만 가라앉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모래알도, 모래알도 바다에 잠겨요. 내 죄가 모래보다 작다 하여도 우리 주님 앞에는 모두 다 죄인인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거예요. 큰 죄인, 작은 죄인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저 죄인이에요. 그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가 중요합니다. 성경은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우리에게 얘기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그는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더불어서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다. 이 두 가지는 조금 달라요. 죄를 용서받는 것과 죄를 깨끗게 되는 것은 달라요. 우리가 상처가 났잖아요. 그 상처가 흉터가 남아요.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다라고 할 때 그 죄의 흉터는 남거든요. 흔적이 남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 죄의 흔적까지도 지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깨끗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아무리 작은 죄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 주님이 깨끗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지난 토요일 아침 예배 시 이 이야기를 잠시 나누었어요. 요즘 날씨가 매우 더워서 조금만 밖에 활동해도 땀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얼른 집에 들어가서 씻고 싶지요. 안 씻으면 너무 찝찝하잖아요. 안 씻으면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그래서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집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그 모든 몸을 깨끗하게 씻게 됩니다. 이게 회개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하루 종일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주님 생각하면서 살면서도 불구하고 주님 구원받은 백성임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죄가 여전히 쌓여집니다. 그러면 그대로 잠들지 말고 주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그냥 잠들지 말고 주님 앞에 매일매일 회개하는 겁니다. 나를 씻어주십시오. 나를 깨끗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내 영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내 영이 맑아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영이 답답해지는 거예요. 영이 답답해진다라고 하는 것은 기도가 잘 안 되는 것, 그리고 내 마음에 평안하지 않는 것, 그리고 말씀이 내 안에 들리지 않는 것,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주님 앞에 내 죄를 고백하면 분명히 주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다 씻어 주시는데 이걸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어린아이, 어린아이들은 이 그 몸의 신체 활동, 또 특별히 씻는 것에 대해서 조금 무감각합니다.
씻어라 씻어라 했는데 안 씻어요. 오히려 핑계를 댑니다. 나 오늘 하루 종일 안 나갔어. 그래서 안 씻어도 돼 얘기해요. 나 지금 매우 깨끗해. 아니 그거 안, 더, 안 더럽냐? 안 답답하냐? 괜찮대요. 나는 괜찮으니까 안 씻었고 잘래 그래요. 그러면 엄마가 꼭 얘기를 해요. 너 맞고 씻을래? 그냥 씻을래? 여러분, 왜 그렇게 합니까? 깨끗하게 하려고, 어떻게든 간에 병균이 안 옮기게 하려고, 시원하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이 죄인인지 몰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라 하는데 나는 깨끗합니다. 회개하라 하는데 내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회개하라 하는데 내가 이미 예배했지 않습니까? 이미 회개했지 않습니까? 이미 회개의 제물을 드렸지 않습니까? 라고 핑계를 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회개하지 않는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서 이방 민족을 들어서 치서라도, 쳐서라도 돌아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우리를 씻어주십니다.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자녀된 권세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평안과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는 과정이 회개라는 것입니다. 돌아가는 시간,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즐거운 시간이요, 회개는 기쁨의 시간이요, 회개는 축복의 시간이고, 회개는 평강의 시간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회개는 내 생명과 관련된 문제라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도 그래, 회개하면 되겠구나, 그저 회개하면 되겠구나, 평안함으로 받아들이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나 이 회개는 내 생명이 달린 문제입니다. 한 가지 이야기로 설교를 마치려 합니다. 얼마 전 한 목사님의 설교를 통하여서 그 회개에 대한 메시지가 담긴 설교 영상 하나를 봤어요. 우리나라가 아니라 외국 맨하탄 타임스퀘어 교회에서 사역하시는 카터 콜론 목사님의 설교였어요. 영상이 좀 오래됐더라고요. 보니까 구일일 테러, 그 테러가 일어났던 그 시기예요. 당시 테러가 일어나는 그날 소방관들과 경찰관들이 자기도 죽을 수 있는데 빌딩 속으로 들어가면서 사람들에게 외치는 거예요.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런! 런! 도망가세요. 외칩니다. 자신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도망가라 외치면서 자신은 그 문제, 그 테러의 고난의, 테러의 현장 가운데로 뛰어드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큰 감동을 얻었답니다. 그리고 주일날 설교하는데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 중에 일부입니다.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잠깐 일, 여러분에게 알려, 읽어드립니다. 여러분, 살기 위해 도망가십시오. 살기 위해 뛰십시오. 이것은 신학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에 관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내 생명의 문제입니다. 그러니 뛰십시오. 그러니 도망가십시오. 부와 번영과 성공에 집중하는 복음에서 도망가십시오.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는 그런 공동체에서 도망가십시오. 자기 개발에 집중하는 복음으로부터 도망가십시오. 십자가 없는 신앙에서 도망가십시오. 회개 없는 신앙에서 도망가십시오. 예수의 보혈을 말하지 않는 교회에서 도망가십시오. 죄를 편하게 여기는 삶에서 도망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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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외치는 겁니다. 이 외침이 저에게 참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어제 저녁에 일본 전역에도 도망치라는 뉴스가 나왔대요. 사이렌이 저녁에 울리면서 쓰나미가 오니 도망가십시오. 도망치십시오. 도망치십시오. 생명이 달려있으니 여러분의 생명과 목숨을 위해 도망치십시오. 그 사이렌이 온종일 울렸답니다. 이것이 어찌 일본에만 있겠습니까? 이것이 어찌 그 뉴욕에만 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는 내 생명이 걸린 문제입니다. 회개는 내 목숨이 달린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죄에서 도망치십시오. 모든 불의에서 도망치십시오. 사망의 올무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즐거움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의 보혈 가운데 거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없는 곳에서 도망가야 돼요. 아무리 작은 죄라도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도망쳐야 됩니다. 아무리 작은 죄라, 죄라 할지라도 모래알이라 할지라도 가라앉아요. 그러니 거기에서 도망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니느웨 백성들은 지나치는 그 말씀 한 구절 붙들고 회개하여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오늘 외쳐지는 이 말씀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나의 말씀으로 붙드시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구원을 얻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